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힐링 영상입니다. 힐링이란 말 외에 표현할 말이 떠오르지 않네요. 언제까지고 계속 보고 있게 되는 그런 영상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잠시 머물러 아름다움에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적지는 최첨단 공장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금속용 레이저 커터. 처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금속 절단기인데요. 어느 부분이 멋진지 보이시나요? 바로 기계가 재료를 직접 건드리지 않고 고출력의 레이저 광선으로 절단하는 부분입니다. 레이저는 보통 컴퓨터로 통제되고 있는데요. 에너지를 고밀도로 집중시켜서 아무리 두꺼운 금속이라도 대부분은 절단할 수 있습니다. 절단되는 부위의 금속은 곧바로 녹아내리고 이어서 연소하여 증발한 뒤 끝으로는 기류가 되어 날아갑니다. 진공 포장기. 현대사회에서 진공 포장은 음식을 비롯한 다양한 상품 포장에 사용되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매우 편리하고 훌륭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공 포장된 상품은 외부 공기로부터 보호를 받고 만약 그것이 식품이라면 보존기간은 길어지고 보기에도 깔끔합니다. 바로 전용 진공 포장기를 사용하여 패키지 속을 완전히 진공 상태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것 보세요. 눈 깜짝할 사이에 아름답게 완성됐습니다. 금속 가공기. 이 최첨단 기계는 금속 자동 가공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것입니다. 재료를 회전하거나 기울이는 것도 기계가 자동으로 시행하죠. 그러니 복잡한 선반 가공이나 선반과 밀링을 조합한 가공이라도 이 기계를 사용하면 별다르게 조작할 필요도 없답니다. 밀링 머신. 이 기계의 브랜드는 독일의 해물사로 업계에서도 일류 기업 중 하나입니다. 이 기계는 측면 절삭, 경사 가공, 정면 절삭 등 여러 종류의 커터 가공을 할 수 있는데요. 인간의 일은 기계를 설정하고 모드를 선택하는 것뿐입니다. 우레탄 폼 가공용 프레스기. 이 기계는 쓰리디 프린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유는 아주 단순해요. 이렇게 우레탄 폼으로 된 다양한 크기의 피라미드형 모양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작업자가 기계에 필요한 크기의 재료를 넣기만 하면 반대편으로 완성품이 나옵니다. 이 작업이 왠지 프린터를 떠올리게 하지 않나요? 일반 프린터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여기에서는 쓰리디로 되어 있다는 것뿐입니다.
알루미늄 가공. 예술작품이 되어버린 기계입니다. 무얼 만들고 있는지 아시겠나요? 정답은 미리 밝히지 않을게요. 그것보다는 지금 보고 계신 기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는 알루미늄 가공용 공작 기계인데요. 기계의 가공 정도가 무척 높기 때문에 섬세한 세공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채 사십이 분도 안 되어서 단순한 알루미늄 블록이 에펠탑이 되었네요. 엘이디 액정 티비. 우리는 여러 첨단 기술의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등장한 기술 중 하나로는 엘이디 티비를 들 수 있는데요. 엘이디 액정 티비의 백라이트에는 발광 다이오드가 사용되는데 이것으로 인해 텔레비전의 밝기, 색도 명암비가 좌우됩니다. 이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빛의 성질과 분산 프로세스에 관한 깊은 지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모든 것이 자동화되어 아주 빠른 속도로 만들 수 있죠. 제조 공정은 몇 단계로 이루어진 본체 제조 부분과 스티로폼 제조 부분, 자동과 수동으로 부품을 조립하는 두 개의 표면 실장 라인, 포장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불량품을 내지 않도록 조립 공정에서 텔레비전 component를 수시로 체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시스템 보드 체크가 특히 중요합니다. 본체, 액정 패널, 전자부품 제조가 자동화된 것에 반해 조립은 여전히 여러 사람의 손을 거쳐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공장에는 흔히 학생들이 아르바이트로 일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정말 멋있네요. 일루미네이션용 엘이디 제조기. 새해부터 크리스마스까지 우리 집을 특별하고도 따뜻한 분위기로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기계입니다. 엘이디 불빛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 기계가 만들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정확히는 하나하나의 엘이디에 도선을 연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도 몇 가지 공정이 있는데요. 엘이디의 성능을 하나하나 검사하고 도선을 피복하고 마지막으로 모든 엘이디를 연결합니다. 유리병 제조. 이번에는 제조 현장의 무대 뒤에 이어진 또 하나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이 떨어지고 있는 초고열 덩어리는 곧 유리병이 됩니다. 이 공정은 중공 성형으로 불리고 고온 상태에서 진행됩니다. 뜨거워진 유리는 부드럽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성형이 가능한데요. 물론 절대로 인간이 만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모든 공정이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강구의 제조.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압조성형 강구 제조입니다. 다른 첨단 기기와 마찬가지로 이 기계도 모든 제조 공정이 컴퓨터와 전용 소프트웨어의 설정으로 통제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파라미터는 공의 지름입니다. 마지막 과정은 냉각 공정입니다. 이렇게 물을 사용하여 냉각하는 것이죠. 잘 보이시죠? 자동 권양장치. 현대에는 다양한 기술을 가진 기계들 덕분에 시간을 크게 아낄 수 있게 되었을 뿐더러 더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제작도 가능해졌습니다. 가령 이 기계를 보면 사람이 전부 작업한다고 생각하면 완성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앞이 까마득합니다. 하지만 보세요. 얼마나 빠른지. 저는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네요. 그러니까 빨리 다음 기계를 보러 가겠습니다. 휴대 전화. 현대사회에서 더 이상 휴대 전화 없는 생활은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휴대전화가 가게에 진열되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는 궁금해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데요. 가장 첫 번째 단계로 우선 디자이너가 스마트폰의 다음 모델을 구상하고 디자인을 생각해냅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엔지니어의 일이 시작되는데 스마트폰의 component를 결정하거나 디자인대로 실제로 만들 수 있는지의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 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제조가 시작됩니다. 본체를 만들고 모든 부품을 조합해서 스마트폰 형태로 조립한 뒤 테스트를 진행하는데요. 신형 모델 발매까지는 평균적으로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물론 모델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요. 목재의 절단 가공. 자, 드디어 이번 영상의 마지막 기술을 소개합니다. 이것도 정말 대단한데요. 이렇게 큰 목재를 고구마 껍질 자르듯이 휙휙 토막내버리다니 얼마나 날카로운 걸까요? 더구나 이 기계는 목재를 절단할 뿐만 아니라 통나무도 자동으로 회전시킵니다. 정말 엄청난 기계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힐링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께 이 감동이 전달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아름다운 것들로 넘쳐나고 있는데요. 이 시대를 사는 우리의 눈앞에는 자연의 아름다운 풍경뿐만 아니라 설레는 첨단 가공의 모습도 펼쳐져 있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